프로크루스테스라는 자가 있습니다. 이 프로크루스테스는 잡아들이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는 여관을 차려놓고는 손님이 들어오면 자신의 쇠 침대에 이렇게 눕힙니다. 그리고는 그 사람의 키가 침대보다 크면 톱으로 잘라내어서 그 사람을 죽였고, 키가 침대보다 작으면 망치로 두드려서 몸을 늘이는 방식으로 그 사람을 살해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쇠 침대가 모든 인간을 재는 척도이자 기준이었던 것이죠. 이처럼 그는 자기 기준에 맞지 않는 사람을 용납하지 못했습니다. 물론 그 침대에 딱 맞는 사람도 있지 않았겠느냐라고 반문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프로크루스테스의 침대는 애초에 길이 조정 장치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무슨 뜻이겠습니까? 애초에 살려줄 마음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 침대에 눕혀진 순간 살아서 나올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이런 괴물 같은 사람도 없고 괴물 같은 시대도 아닙니다. 그러나 신화가 여전히 우리에게 읽히는 이유는 그 신화가 인간의 원형적인 경험을 드러내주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도 저마다의 프로크루스테스의 침대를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지요. 우리 역시 나만의 기준과 척도를 가지고 다른 누군가를 재단하면서 살아갑니다. 이 사람은 이래서 문제고 저 사람은 또 저래서 문제라고 누군가를 평가하면서 살아갑니다. 혹자는 이를 나와 다른 것을 용납할 생각이 없는 동일화의 욕망이라고 명명하기도 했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도 종식되지 않은 이때에 중동에서 또 다른 전쟁 소식도 발발한 지 오래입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분쟁입니다. 연일 터져나오는 분쟁 소식에 국제 정세도 불안합니다. 전문가들은 향후에도 이 전쟁이 쉽게 끝나지 않을 것이라고 예견하고 있습니다. 또한 관련 뉴스들이 쏟아져 나오는 가운데 한 기사에 달린 댓글이 가슴을 때렸습니다. 바로 이런 댓글이었습니다. 두 세력이 믿는 종교의 뿌리는 무엇인가요? 아이러니합니다. 그들이 믿는 종교는 유대교와 이슬람입니다. 놀랍게도 이 두 종교는 모두 아브라함에게서 자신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가장 가까운 형제되는 민족끼리 서로 증오하고 살육하는 참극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유대교도 또 이슬람도 사랑과 평화를 말하는 종교인데 현실에서는 폭력과 증오의 힘이 더 센 것만 같습니다. 이 댓글처럼 참으로도 아이러니하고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종교는 세상과는 다른 영적인 가치를 추구합니다. 우리 기독교만 그런 것이 아니라 유대교나 이슬람, 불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가치를 말하지 않는 종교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영적인 가치, 영성이란 말의 반대는 무엇일까요? 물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질적인 것으로 만족하려는 세속적인 것의 추구가 바로 물성, 그 반대가 영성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대부분의 종교는 금욕과 절제를 추구합니다. 수양과 훈련이 있는 것도 바로 그 때문이지요. 그러다 보니 종교는 무언가에서 자신을 구분함으로써 자신의 정체성을 확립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교회와 세상을 구별하고 선과 악을 구분합니다. 그렇게 무엇으로부터 자신을 구별함으로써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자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때로는 이것이 너무나도 지나치게 되면 외부와 우리를 가르는 것뿐만이 아니라 내부인들끼리도 서로 원수가 되어서 더 극심한 싸움을 벌이는 일들이 있습니다. 예수님 시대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먼저 바리새인들, 여러분 바리새인들을 기억해 보시면 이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잘 지키는 자신들과 율법을 잘 지키지 못하는 혹은 지키지 않는 자들을 분리했습니다. 자신들의 기준에 맞지 않는 세리, 이방인, 여성들을 죄인으로 분류했고 정죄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까지 죄인 취급했습니다. 또한 열심 당원들은 유대 땅에서 로마인과 그 하수인들을 몰아내야 한다는 신념으로 가득 차 있었는데 칼을 가지고 다니면서 무력으로 그 일을 자행하려고 했습니다. 또한 스스로를 불의한 자들과 분리하려고 등장한 쿰란 종파라는 존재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서도 요한과 야고보는 사마리아 땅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려고 하자 그 땅을 하늘에 불태워버리자고 심판하자고 외치기까지 했습니다. 이렇듯 미움과 증오, 분리가 만연한 이 시대 한가운데로 우리 주님께서 들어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서 우리 주님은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선포하셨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말씀 이 알곡과 가라지 비유입니다. 여러분, 이 비유는 한 부자 지주의 이야기입니다. 농사철이 되어서 종들이 밭에 나가서 밀씨앗을 뿌렸습니다. 그런데 밤중에 원수가 와서 거기에 가라지를 덧뿌렸습니다. 여기서 가라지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잡초는 아닙니다. 흔히 독보리라고 부르는 것으로서 성장 초기에는 그 외형이 이 밀 이삭과 잘 구별되지 않지만 자라면서 그 식별이 쉬워진다라고 합니다.
농사를 한 번이라도 지어봤다면 가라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 가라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보이시면 가차없이 뽑아내야 됩니다. 이것은 상식입니다. 그래야 생산량이 늘기 때문입니다. 종들도 상식대로 주인에게 가라지를 뽑아버리자고 제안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주인은 이상한 행동을 합니다. 가라지를 뽑지 말고 그대로 두라고 말씀합니다. 왜입니까? 여러분, 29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주인이 이르되 가만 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가라지 뽑다가 곡식까지 뽑힐까 염려된다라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가라지를 뽑으려면 당연히 밀 이삭, 이 곡식 이삭도 섞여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농부라면 그것을 감수하고서라도 가라지를 뽑아냅니다. 전체 수확량을 높이려면 소수의 희생은 당연한 것이니까요. 이것은 농사의 상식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주인은 다릅니다. 이 주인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이 밀 이삭 하나하나에 있습니다. 세상은 생산량에 초점을 두고 희생되는 밀 이삭에는 관심을 안 두지만 이 주인에게는 이 밀 이삭 하나하나가 다 소중한 것입니다. 가라지를 뽑다가 혹여라도 밀 이삭 하나라도 같이 뽑혀질까봐 추수 때까지 가라지조차도 그대로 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비유의 말씀은 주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실 때 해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바로 이와 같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주인의 모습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는 그 어떤 한 영혼도 버릴 수 없는 소중한 존재라는 말씀입니다. 물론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 마음에 안 드는 사람 만날 때가 있죠. 아, 저 사람은 왜 저러나? 왜 저렇게 인색하나? 믿음 생활한 지 수십 년 됐다면서 왜 저렇게 말하고 왜 저렇게 행동하나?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교회에서만이겠습니까? 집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사랑해서 결혼한 내 배우자인데 전혀 이해할 수 없는 모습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 배 아파서 내가 낳은 내 자식인데 전혀 이해되지 않는 모습을 볼 때도 있죠. 제 딸이 4살인데요. 어찌나 장난이 심한지 하루 종일 장난을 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밤에 잘 때까지 계속 심심하다면서 장난을 치고, 그리고는 항상 반대로만 행동을 합니다. 이렇게 하라고 하면 저렇게 하고, 저렇게 하라고 하면 그렇게 하고, 이렇게 계속해서 반대로만 행동을 하는데요.
정말 누굴 닮았나 싶습니다. 저희 시어머니는 아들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아이가 18개월쯤 됐을 때 하루는 뭔가를 이 아이가 잘못을 해서, 이 조그만 아이가 뭘 잘못했겠습니까? 근데 제가 엄한 목소리로 유아야 이렇게 한번 소리를 냈더니 이 아이가 그날부터 엄마 소리를 안 하는 거예요. 무려 3일 동안이나요. 첫째 날에는 제가 그냥 우연이겠거니 했습니다. 엄마 소리를 오늘 안 하네 그랬는데 둘째 날이 돼도 엄마 소리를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둘째 날에 유아야 엄마라고 불러야지, 엄마, 엄마 해봐 그렇게 말해도 이 유아는 그렇게 말하지 않고 아빠, 이모 소리는 하는데 엄마 소리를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3일째 되는 날 마음이 좀 불안해졌죠. 이러다가 진짜 엄마 소리를 안 하면 어쩔까 싶어서 유아야 엄마 해야지 그랬는데도 꼼짝도 안 합니다. 그러다가 여러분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제가 항복했습니다. <laughs> 제가 용서를 구하면서 유아야 미안해, 용서해줘, 엄마라고 불러야지 그랬더니 그 아이가 그제서야 엄마라는 이야기를 3일 만에 했습니다. 이 아이가 사춘기가 될 때쯤이면 저도 갱년기가 올 텐데 여러분 그날이 오는 게 두렵습니다. 그런데 제 남편이 더 두렵겠죠. <laughs> 우스운 이야기지만 이처럼 때로는 자녀가, 때로는 배우자가, 때로는 부모가 이해되지 않는 순간이 있습니다. 갈등이 심해지다 보면 아, 저희만 좀 변화되면 좋겠는데, 아, 저 자식만 좀 철들면 좋겠는데, 그러다가 더 심해지면 아, 저희만 우리 집에서 뽑아내면 우리 가정 아무 문제 없을 텐데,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가라지를 뽑아내고 싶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지금 이제 드디어 가라지를 뽑았습니다. <laughs> 소리가 제대로 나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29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이 이르되 가만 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가만 두라. 밀이삭이 다 자랄 때까지는 가라지조차도 뽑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것이 밀 이삭 전부를 보호하는 방법이라고 말이지요. 물론 교회인 우리는 순결한 신부가 되기 위해서 힘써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가라지를 다 뽑아버림으로써 이루어지는 결과는 아닙니다. 그것은 분리주의자들의 방법이지 하나님 나라의 방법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가지고 분리보다는 하나됨으로, 정죄보다는 용서로, 큰 생산량보다는 밀 이삭 하나하나에 관심을 기울이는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이 알곡과 가라지 비유의 핵심 메시지는 바로 기다림입니다. 그럼 여기서 당연히 질문이 생기죠. 하나님, 그럼 제가 얼마나 기다려야 됩니까? 언제까지 기다려야 됩니까? 이때 주님께서는 한 가지 더 중요한 가르침을 우리에게 더해 주십니다. 여러분 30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아멘. 첫째, 추수 때까지 기다려라. 그리고 둘째, 추수꾼은 너희가 아니다. 우리는 마치 내가 추수꾼인 것처럼 행동합니다. 그래서 내가 그 가라지를 뽑아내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가 가라지인지 곡식인지 구별하는 것조차 하나님께서 당신의 천사들을 보내서 하는 것이라고, 그것은 하나님의 영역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우리 눈에 가라지처럼 보이는 자가 있을지라도 우리가 뽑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영역이 아니기 때문이죠. 또 무엇보다 중요한 사실은 주님의 눈에는, 우리 눈에는 가라지처럼 보이는 그 사람이 주님의 눈에는 가라지가 아니라 아직 덜 자란 여린 밀싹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은 무엇이겠습니까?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우리의 역할은 그저 이 한밭에 있는 밀 이삭과 가라지를 잘 돌보면서 알곡이 될 때까지 기다리는 일입니다. 잘 돌보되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 주님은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얘야, 그가 잘 자라도록 기다려줘라. 그리고 믿어라. 그가 알곡이 될 것을. 인도 갠지스 강둑 큰 나무 아래서 매일 아침마다 묵상을 하는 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묵상을 마치고 노인이 눈을 떴는데 바로 앞에 전갈 한 마리가 강의 강한 물살에 떠내려 와 있었습니다. 전갈은 나무 뿌리에 걸려 있었고 빠져나오려고 애썼지만 애를 쓸수록 더 나무 뿌리에 깊이 걸려들고 말았습니다. 이를 본 노인이 이 전갈을 구하려고 손을 뻗었습니다.
그런데 전갈이 노인의 손을 보자마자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그렇죠. 그 손을 찔러버렸습니다. 노인은 본능적으로 손을 잡아 뺐습니다. 그런데 그 도끼가 얼마나 센지 현기증까지 났습니다. 그러나 몸의 균형을 되찾은 노인이 다시 전갈을 구하려고 몸을 굽힙니다. 노인이 손을 대자마자 전갈은 또다시 독 있는 꼬리로 이 노인을 매섭게 찔러버렸습니다. 그 손은 금방 부풀어 오르면서 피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노인은 고통스러웠고 도끼가 퍼짐을 느꼈습니다. 그때 지나가던 한 사람이 이 노인을 보고는 한심한 얼굴로 이렇게 말합니다. 이봐요, 노인 양반. 흉측하고 쓸데없는 그 전갈을 구하려고 목숨을 걸고 있어? 은혜도 모르는 저 동물을 구하려다 당신이 죽게 될 줄을 왜 모르오? 당신은 참 미련하기 짝이 없군요. 그러자 이때 노인이 뭐라 대답할까요? 노인은 이렇게 답합니다. 전갈은 찌르는 것이 원래 본능이라오. 그렇다 해서 내 어찌 구원하려는 나의 본능을 포기해 버리겠소. 사랑하고 존경하는 갈렙부 회원 여러분, 혹시 우리도 누군가를 바라보면서 가라지라고 전갈처럼 버리고 없애야 하는 자라고 낙인 찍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믿고 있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는 그 전갈마저도 품으시고 구원하시려는 구원의 본능, 사랑의 본능을 가지신 분이라는 말씀입니다. 바로 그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가만 좀 둬라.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혹시 여러분께서는 신앙생활을 무엇이라고 정의하십니까? 어느 목사님은 신앙생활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이란 자기 동일성 속으로 누군가를 끌어들여서 없애버리는 것이 아니라 낯선 세계에 직면하여 끊임없이 결단하며 나아가는 과정입니다. 다시 말해서 신앙생활이란 내 기준, 내 생각에 누군가를 동일하게 맞춰서 그 사람을 없애버리는 것이 아니라 나와는 전혀 다른 그 사람을 수용하고 용납함으로써 낯선 그 하나님의 세계에 들어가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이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바로 이런 멋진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눈에 아직 부족해 보이는 지체가 있을지라도, 가라지처럼 보이는 자가 있을지라도 한 번 더 기다리고 인내해보는 그 낯선 신앙의 여행을 떠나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가 잘 자랄 때까지 한 번 더 믿어주고 기다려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그렇게 서로를 격려하고 지지함으로 마침내 우리 모두가 속이 꽉 찬 알곡이 되어서 우리 주님께 온전히 추수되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이 시간 우리 오늘 말씀 의지하여